Part Navigator에서 feature를 수정하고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eature를 수정하고자 하면 Part Navigator에서 feature를 선택하여 두 가지 방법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수정하고자 하는 feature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Edit Parameters를 선택합니다. Edit Parameters는 모델의 최종 형상을 유지한 상태에서 선택한 feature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수정하고자 하는 값이나 옵션을 편집하고 오케이를 클릭하면 최종 형상이 변경됩니다. 다음은 수정하고자 하는 feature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Edit with Rollback을 선택합니다. Edit with Rollback은 선택한 feature를 생성하기 전의 시점으로 이동하여 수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feature를 더블 클릭하였을 때는 Edit with Rollback이 실행되지만 환경 설정을 변경하면 Edit Parameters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Preferences 메뉴에서 Modeling Preferences를 실행합니다. Edit 탭에서 더블 클릭 액션 부분을 변경하면 되며 feature와 스케치가 따로 구별되어 있습니다. 스케치를 수정하는 방식도 Direct Edit 방식으로 되어 있지만 Task Environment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스케치를 따로 생성하지 않고 feature를 생성할 때 스케치를 작성한 경우에는 해당 feature에 통합되어 Part Navigator에는 스케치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해당 feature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Make Sketch External을 선택하면 스케치를 분리하여 표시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해당 feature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Make Sketch Internal을 선택하면 스케치가 feature에 통합되어 표시되지 않게 할 수도 있습니다. Part Navigator에서 feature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Suppress를 선택합니다. Suppress를 하게 되면 해당 feature가 일시적으로 억제되어 화면에 표시되지 않으며 이 feature와 연관된 child feature가 같이 억제됩니다. 해당 feature를 다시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Unsuppress를 선택하면 억제가 취소됩니다. Part Navigator에서 각 feature의 체크박스를 클릭하여 억제하거나 억제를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관련된 여러 개의 feature를 선택하거나 하나의 feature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feature group을 선택합니다. 아래 항목에서 그룹으로 지정할 feature를 추가 또는 제거하고 그룹의 이름을 입력하고 오케이를 클릭하면 feature group이 생성됩니다. Feature group을 생성하게 되면 해당 feature들이 하나의 그룹으로 축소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잡하고 길게 나열된 history를 연관된 feature들끼리 feature group으로 묶어서 간략하게 표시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룹을 생성하고 나면 그룹원의 추가 제거가 간편합니다. Feature를 선택하여 그룹의 안이나 밖으로 drag and drop하여 이동하면 됩니다. 그룹을 삭제할 때도 그룹만 삭제할지 그룹원을 같이 삭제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Part Navigator에서 feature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Make Current Feature를 선택하면 해당 feature를 생성한 시점으로 이동됩니다. 이 상태에서 새로운 feature를 생성하면 선택한 피처 다음에 나열됩니다. 제일 마지막 feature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Make Current Feature를 선택하면 다시 최종 시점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시점에 추가된 피처에 의하여 이후 시점에 생성된 피처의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확인하여 편집해야 합니다. 이렇게 특정 시점에서 생성해야 할 feature를 생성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시점을 이동하여 feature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Part Navigator에서 Replace Feature를 이용하면 다른 feature와 연관성을 갖고 있는 feature를 새로운 feature로 교체하여 형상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화면과 같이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body 십을 기준으로 여러 feature가 생성되어 있습니다. 이 body를 새로운 body인 body 십오 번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Body 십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Replace Feature를 선택합니다. 또는 Edit 메뉴에서 feature의 Replace Feature를 선택하여도 됩니다. Feature to Replace Group은 교체하고자 하는 feature를 선택하는 단계로 Part Navigator에서 선택하였기 때문에 설정되어 있습니다. Replacement Feature Group에서 새로 교체하고자 하는 feature를 선택합니다. Mapping Group으로 단계를 넘기면 화면의 view가 두 개로 표시됩니다. 왼쪽에는 기존의 feature가, 오른쪽에는 교체할 feature가 표시됩니다. 리스트에 해당 feature와 연관되어 있는 참조 feature가 나열되며 각 참조 feature를 선택하여 매핑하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리스트에 플러스로 표시되어 있는 참조는 자동으로 매핑된 참조이고 마이너스로 표시되는 참조는 매핑이 필요한 참조입니다. 플러스로 표시되어 있어도 방향을 변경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예제의 경우는 첫 번째는 Trim Body이며 Tool Body와 방향이 지정되어 있지만 방향이 반대로 지정되어 있어 방향을 원래와 동일한 방향으로 맞추기 위해 Reverse Direction을 클릭합니다. 해당 feature와 연관된 feature들에 따라 다르게 표시되므로 참조를 잘 확인하여 정확하게 지정해야 원하는 형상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Settings 그룹에서 Delete Original Feature를 체크하면 기존 feature를 삭제하고 Copy Replacement Feature를 체크하면 교체하는 feature를 복사하여 복사본으로 작업합니다. Synchronize View While Mapping을 체크하면 양쪽 view가 동기화되어 화면을 회전, 확대, 축소, 이동을 하면 양쪽 view에 동시에 적용됩니다. 오케이를 클릭하여 완료하게 되면 feature가 교체되어 변경됩니다. 지금까지 Part Navigator에서 feature를 수정하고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